학우분들께 조금이라도 다가갈 수 있는 소재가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영남대학교 개교 칠십칠 주년 사업의 일환으로 저희 총동아리 연합회에서 주관해서 진행했습니다.
좀 생소하기도 하고 저희 학교에서 이렇게 큰 대회가 주최하는 것도 저희 놀랍기도 하고, 일단 와서 보니까 실제 그 오지엔 대회하는 것처럼 좀 경이로운 것도 있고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에프씨 온라인과 리그 오브 레전드 두 종목 모두 시월 십이일에 피씨방을 대관해서 예선을 진행했고, 에프씨 온라인은 총 스물두 팀 중에 이제 결승 두 분, 리그 오브 레전드는 예선전 열여섯 팀 중에 결승 두 팀 이렇게 진행했습니다.
저는 에프씨 온라인 부문에 참여해서 우승했습니다. 학교 대회 말고 약간 좀 다른 넥슨이나 그런 데서 개최하는데 몇 번 참가해봤어가지고 그런 게 좀 경험이 돼서 긴장을 안 했던 게 가장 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공부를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니라 성적 같은 걸로는 잘 받을 수 없는데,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게임 쪽으로 일 등을 했다는 거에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박진감 있고 엄청 심장이 쫄깃쫄깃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올해도 그렇고 앞으로도 저희 총동아리 연합회는 학우분들이 더 잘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다가가도록 할 테니 학우분들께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